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또 많은 각색 병자들을 고치셨던 그 놀라운 사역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따라가는 자로서, 주님을 닮아가는 자로서 우리의 삶 속에 늘 주님과 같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 자 되게 도와주옵시고, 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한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여, 이 시간 기도로 문을 엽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오늘 이제 오후 세 시에 또 입주하는 귀한 입주 아파트, 또 우리 에덴교회를 알리며 귀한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시간 갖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정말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됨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입니다. 사백이십칠 장, 통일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맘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맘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 사모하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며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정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위에 욕보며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같이 읽겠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광고 말씀은 오늘 오후 세 시에 교회에서 모여서 이제, 어, 우리 입주하는 지제역 자이 아파트를 우리가 가서, 어, 또 우리 교회를 알리는 귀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길 바라고요. 시간이 되는 분들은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 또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마음 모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팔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산상수훈. 어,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예. 예수님께서 각색 병자들을 고치시니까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어, 무리들을 이제 산으로, 좀 낮은 산입니다. 그 낮은 산에 올라가셔서 이제 예수님께서 거기에 앉으셔서 천국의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장면. 그래서 산상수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이 본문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누리는 팔복에 대한 말씀으로 세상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죠. 오복이라고 합니다. 이 오복과는 분명히 구별되는 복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나름대로 인생에 대한 평가를 하고 또 삶의 방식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나만의 생각과 또 일하는 방식으로 나만의 인생을 살아가며 다른 사람들과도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이처럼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나만의 방식이나 생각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치관. 예, 가치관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 나의 생각, 그리고 나의 행동, 이런 모든 것들을 가치관이라고 하는데, 그 가치관은 사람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며 미래를 좌우하는 힘이 있습니다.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어려움이 있어도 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견뎌냅니다.
긍정적인 가치관이 있는 사람이죠. 반대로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은 모든 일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다가 절망하고 포기하고 맙니다. 부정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가치관은 인생에 매우 큰 영향력을 끼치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의 가치관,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의 가치관, 성경적인 가치관, 이 가치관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 주변에 낮은 산에서 제자들과 거기 모여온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해주셨는데, 이 천국 복음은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오 장으로부터 시작되는 산상수훈을 말합니다. 오 장 그리고 육 장, 칠 장에까지 이르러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어, 말씀하신 내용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특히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은 팔복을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팔복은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세상의 가치관을 한번 볼까요? 세상의 가치관이 가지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행복과 물질적인 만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은 세상적인 행복을 추구하고요, 물질적인 만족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많이 가지고 풍성하며 내가 쓰는데 문제가 없는 삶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부터 오복이라고 하죠. 다섯 가지 복을 받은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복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장수의 복인 수를 의미합니다. 예, 장수의 복인 수. 오래 사는 것, 장수의 복이 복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재물의 복인 부를 이야기합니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또 많은 재물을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재물의 복인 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몸에 강건하고 평안한 강령의 복이 있습니다. 강령. 예. 몸이 건강하고 평안함을, 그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덕 있는 삶을 살아가는 유호덕, 이것이 바로 네 번째 복입니다.
덕 있는 삶, 그리고 명대로 살다가 편안하게 죽는 고종명이 바로 우리의 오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수, 부, 강령, 유호덕, 고종명 이렇게 다섯 가지를 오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같은 오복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꼭 필요해 보이는 복이며 누구나가 가지고 싶어하는 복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오복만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공허하고 영혼이 괴로울 때는 오복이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 오복은 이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의 복일 뿐 이 땅을 떠난 이후의 행복은 절대로 보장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단순히 이 세상에서 오복을 누리는 것보다 더 귀한 하나님 나라의 팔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팔복은 단순히 많이 가지고 즐겁게 사는 것을 넘어서서 가치 있는 삶과 미래의 삶까지도 보장해 주는 신령한 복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 이 팔복에 대해서 하나하나 또 자세히 말씀드릴 그런 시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짧게 한번 보겠는데요. 팔복에 나타난 여덟 종류의 사람은 자신의 육신의 복을 위하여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겪는 아픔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여정을 끝마치고 나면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팔복을 통하여 하늘의 진정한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누리는 참된 행복은 세상의 외적인 오복을 넘어서는 하나님 나라의 팔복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오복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팔복이 있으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부터 우리 한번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이 하나하나를 다루기 위해서는 아마 많은 시간들이 어, 필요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솔로몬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 마리의 제물을 드리고 잠을 자는 동안에 하나님을 꿈에서 환상 가운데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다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은 그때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솔로몬의 구하는 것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을, 이런 것을 구합니다. 듣는 마음. 한번 따라합시다. 듣는 마음. 예, 즉 지혜를 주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대답합니다. 솔로몬의 대답을 들으신 하나님은 무엇라 말씀하십니까? 열왕기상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나라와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께 듣는 마음, 즉 지혜를 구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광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을 구하면 이 세상의 복은 필요에 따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을 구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오복보다 하나님 나라의 팔복을 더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의 행복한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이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팔복을 사모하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복을 구하는 행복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오복과 같은 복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 세상적인 어떤 그런 많이 누림과 그리고 많이 가진 것에 대한 그런 복들, 그런 가치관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가치관, 성경적 가치관인 참된 복인 팔복을 더욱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에덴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복보다 더 큰 복인 하나님 나라의 참된 복을 사모하오니 우리의 심령에 천국이 임하게 하시며 위로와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복 있는 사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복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특별히 귀한 어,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의 행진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 지켜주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주님의 귀한 복음, 주님의 귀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나라의 팔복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우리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사모하게 해달라고, 우리 가정 모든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가치관, 성경적인 가치관이 자리 잡게 해달라고, 그리고 오늘 귀한 복음의 행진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